한국 사위라고 불렸던 래리 호건 미국 메릴랜드 주지사가 한 말입니다. 호건 주지사는 지난번 한국이 코로나 진단키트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준 데 대해 한국에게 답례를 하고 싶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호건 주지사는 메릴랜드 주에는 사십여 개 기업들이 백신 관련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앞선 바이오 기업은 노바백스입니다. 미국 메릴랜드에 위치한 바이오 기업 노바백스는 백신 개발에 뛰어난 성과를 보이며 백신을 대량으로 제조할 수 있는 능력까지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노바백스가 선두 기업들보다 속도가 조금 느리긴 하지만 노바백스의 백신 초기 임상 데이터가 다른 백신 후보들과 비교할 때 최상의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백신 개발에 있어서는 후발주자라는 평가를 듣고 있었는데 최근 우리 정부는 국민 육십 퍼센트가 접종할 수 있는 삼천만 명 분량의 백신을 해외에서 확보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전 국민이 코로나 집단 면역을 형성하려면 인구의 육십 퍼센트가 항체를 가져야 하다 보니 세계보건기구와 거대 제약사에 선입금을 해서라도 이 정도의 분량을 확보해 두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는 백신 확보를 위한 예산 천칠백이십삼억 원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여기에 래리 호건 주지사가 메릴랜드 주에 있는 훌륭한 기업의 백신 확보에 도움이 되겠다고 하며 실제로 우리 정부는 노바백스와 백신 구매에 대한 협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가장 빨리 개발되고 있다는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 임상시험에서 일부 참가자에게서 척수염 증상이 나오는 부작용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존슨앤존슨이 스페인에서 진행하는 임상시험에서 중도 포기자가 속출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아스트라제네카는 큰 문제가 없다며 임상시험 재개 승인을 받고 영국과 브라질에서 백신 시험을 재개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안전이 확보되지 않으면 시험을 재개할 수 없다고 거부했고 인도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도 재개되지 않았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 국립신경장애 뇌졸중 연구소의 아빈드라 나스 박사는 씨엔엔 방송과의 한 인터뷰에서 모든 이들이 백신에 기대를 걸고 있는데 만일 중대한 문제가 발생한다면 모든 게 좌초될 것이라며 국립보건원 고위 관계자들은 아스트라제네카의 임상시험 재개에 대해 크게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아스트라제네카에 이어 화이자도 삼 상 시험에서 부작용이 보고되었습니다. 화이자의 부작용 보고는 예상보다 크게 부각되었는데 빌 게이츠의 발언 때문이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가장 빨리 코로나 백신을 출시할 수 있는 곳으로 미국 제약사 화이자를 꼽았습니다. 지난 십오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게이츠는 지난주 화상회의에서 현재 개발 중인 백신 중 어느 것도 시월 말 이전에는 미국에서 승인을 받을 것 같지 않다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게이츠는 하지만 효과가 있다면 십이월이나 내년 일월에는 최소 두 개에서 세 개 백신은 승인을 받을 기회가 있다며 현재 임상 삼 상이 진행 중인 백신들이 있는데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진행되면 시월 말까지 긴급 사용 허가를 받을 수 있는 백신은 화이자일 뿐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여기서 게이츠는 화이자의 백신은 임상 일 상과 이 상 모두에서 항체 형성 수치가 좋았다며 우리는 꽤 희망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빌 게이츠가 극찬하고 올해 안에 나온다는 백신의 부작용 보고는 크나큰 좌절감을 주고 있습니다. 화이자 측은 지금까지 나온 부작용은 피로, 두통, 오한 및 근육 통증 등이며 일부 시험 참가자는 고열 등 발열 증상을 보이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화이자 소속 연구진들은 아직까지 크게 우려할 만한 부작용이 없다고 말하고 있지만 큰 기대를 받았던 터라 많은 이들의 우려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크게 실망한 국가는 일본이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미 아스트라제네카와 일억 이천만 회분을 구매하기로 합의하고 화이자의 백신도 일억 이천만 회분을 확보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공급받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믿었던 이 두 회사의 임상시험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지금 일본은 앞으로 백신 확보에서 또다시 우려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 그동안 우리나라는 일본이나 다른 선진국들이 백신을 앞다퉈 선점하고 있을 때 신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직 어떤 기업의 백신이 성공할지 모른다는 이유였습니다. 우리 정부는 무엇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검증된 백신을 들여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수많은 백신들 중에 최종 승인을 받을 확률은 불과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다른 국가들처럼 급히 서두르지 않았던 것은 우리에겐 대규모 백신 생산기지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정부는 백신 개발에 성공한 기업들에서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공급량을 어느 정도 기대했습니다. 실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에서 개발하는 백신을 생산하는 협약을 맺었습니다. 여기서 아스트라제네카는 최소 천만 명분 이상을 한국 정부에 공여하겠다고 밝혔고, 우리 정부는 노바백스에서도 이 물량 이상은 확보가 가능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우리 정부는 우선 백신 천만 명 분량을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코백스 퍼실리티는 세계 인구의 이십 퍼센트까지는 백신을 균등하게 공급하자는 목표로 세계보건기구 등이 추진한 다국가 연합체입니다. 우리 정부는 여기에 다음 달 구일까지 가입과 선입금 납부 등을 끝낼 계획입니다. 코백스는 현재 감염병 혁신연합을 통해 아홉 개 백신 후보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여덟 개가 임상시험 단계입니다. 우리는 코백스를 통해 성공적으로 인정받은 백신 천만 명 분량을 우선 확보할 예정입니다. 우리 정부는 현재 나머지 이천만 명 분량을 확보하기 위해 여러 기업들을 살피고 있습니다. 여기서 최근 놀라운 성과를 보인다는 중국 바이오 기업 시노팜의 백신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최근 임상 삼 상에 돌입한 백신 후보 아홉 개 중 네 개가 중국산입니다. 이민택 보건복지부 보건산업정책국장은 중국 제약사 시노팜의 백신 개발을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이상 반응이 굉장히 낮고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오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미 중국 내에서는 주민 수십만 명을 대상으로 백신을 실험했는데 이 같은 중국의 방식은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중시되는 서구권보다 더욱 광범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이로 인해 백신의 효능이나 검증 결과가 더 빠르고 뚜렷하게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최근 십일월이면 이 백신을 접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벌써부터 아랍에미리트는 중국산 백신에 대한 긴급 사용을 승인했고 필리핀도 중국 백신을 우선 구매하고 싶다는 의사를 전한 상태입니다. 한국도 백신의 효능과 결과를 면밀히 지켜보고 괜찮다면 수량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가장 빨리 백신을 개발하는 것을 우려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중국과 갈등의 정점에 서 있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최근 화웨이를 배제하는 등 완벽한 미국의 편에 서면서 중국에게 보복 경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만약 중국이 가장 먼저 백신을 개발한다면 이를 조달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그동안 중립외교로 중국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한국은 중국을 포함해 넓은 선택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는 백신만이 코로나를 종식시킬 수 있다는 말에 그동안 백신 개발에 대한 기대를 잔뜩 걸고 있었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백신이 나온다고 해도 종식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미 국립알레르기 감염병 연구소장은 연말이나 내년 일월에 백신이 나올 수 있다고 했지만 실제 접종은 내년이 돼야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빌 게이츠는 코로나는 내년 여름 백신이 보급된 후 이천이십이 년에야 종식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내년 여름이 돼야 전 세계가 육십 퍼센트 수준의 백신 접종을 받아 확산을 막을 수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결국 내년 말까지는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으며 생활방역을 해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 국민들에게 코로나십구의 항체가 얼마나 있는지 알아본 이 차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반 국민 천사백사십 명을 대상으로 항체 검사를 한 결과 단 한 명에게서 항체가 발견된 것입니다. 항체 형성률은 영 점 영칠 퍼센트였습니다. 이 수치는 미국 뉴욕시 십사 점 구 퍼센트, 영국 런던 십칠 퍼센트, 중국 우한 삼 점 팔 퍼센트, 스웨덴 스톡홀름 칠 점 삼 퍼센트에 비해 크게 낮은 수치였습니다. 이는 국내에서 집단 면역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만들었으나 자신도 모르게 코로나에 걸렸다가 회복된 후 항체를 갖게 된 숨은 감염자가 거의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이것은 방역에 성공했다는 다른 나라들과 달리 적극적으로 무증상 감염자를 추려낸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은경 본부장은 이를 두고 국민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참여하고 생활방역을 잘해왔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코로나와의 싸움은 계속돼야 할 것으로 보이지만 한국은 전 세계 인정을 받은 방역 시스템을 가동시키며
조선일보의 악의적인 기사 제목을 향해 강하게 비판하며 시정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참고로 문제가 된 조선일보 기사는 지난 이십일일자 윤석열 특활비 트집 잡더니 추미애 신복 간부들의 돈봉투이라는 헤드라인으로 악의적 왜곡 뉴스를 유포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격분시켰습니다.
그리고 조국 가족펀드 영원됐다는데 금감원 자료에는 십삼억 이라는 기사를 통해 금태섭 전 의원의 두 아들 삼십억 이상에 해당하는 청담동 빌라의 증여세 의혹보다 사기를 당해서 다 날린 조국 전 장관의 가족들을 향해 트집을 잡는 데 올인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관련된 기사에서 심재철 법무부 검찰국장이 지난 시월 검찰 간부 이십여 명에게 일 인당 오십만 원씩 약 천만 원의 격려금을 현찰로 지급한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주장하며 심재철 검찰국장이 지난달 십사일 법무연수원 용인분원을 찾아 이천이십일 년 신임검사 역량평가에 면접위원으로 참여한 일선 차장검사와 부장검사들과 오찬을 할 계획이었는데 당일 검찰국이 오찬 일정을 취소하고 대신 면접위원 이십여 명에게 격려금을 오십만 원씩 지급했다는 것. 조선일보는 이를 과거 이영렬 검사장 돈봉투 사건과 연관짓고는 검찰 내부에서 심 국장이 현찰로 격려금을 지급한 것에 대해 부당한 특활비 사용 사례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지적이 나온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자 추미애 장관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신문의 제목 왜곡이 심각하다면서 조선일보의 보도에 대해 경악스럽다고 직격탄을 날려버렸습니다. 또한 추미애 장관은 제목이 사실과 전혀 다를 경우 독자들은 제목만 보고 지나칠 때가 많고 제목을 사실로 받아들이게 된다라며 조선일보의 오늘 아침 보도가 참으로 경악스럽다. 법무부 검찰국장은 신분이 보장된 국가공무원이다. 법무부는 장관의 사조직이 아니며 소속 직제의 보직자의 검찰국장이 장관의 신복이 될 수 없다. 법무부 검찰국은 일선의 예산을 지도 감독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로서 당연히 수령자는 특수활동비 목적에 사용해야 하고 그것은 사후 회계감사와 점검 대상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추미애 장관은 총장의 특활비에 대한 감사는 예산의 지도 감독 권한을 가진 장관의 정당한 직무수행이다. 이를 총장 특활비 트집이라고 버젓이 단정짓는 것도 매우 공격적이고 감정적인 표현이라며 조선일보를 향해 조속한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조국 전 법무부 장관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조선일보는 나의 도덕성에 흠집을 내기 위한 건수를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 징글징글하다. 어제 조선일보 이지훈 기자의 질문에 대해 보낸 답 문자를 공개했는데 예상대로 조선일보 박국희 기자가 기사를 썼다. 예상대로 문제의 블루펀드가 이천이십 년 칠월에 청산하며 금융감독원에 해산보고를 했는데 그 서류에는 자산 총계가 십삼억 원이라고 적혀있음을 기사 제목으로 뽑았다. 이 기사에는 물론 해산 당시 스스로 평가한 자산 가치만큼의 현금이 그대로 펀드 투자자 통장에 꽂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적혀있고 기사 끝에 나의 해명 문자 내용도 소개하고 있다.
그러나 국민의힘 윤창현 의원과 금융권 관계자의 생각을 빌려 펀드의 실질적 가치가 영일 리가 없다고 적고 있다. 명예훼손을 피하면서도 내 말이 기부 약속을 회피하기 위해 허위 해명을 한 듯한 메시지를 보내기 위한 기사 작성이라고 비판하며 조선일보의 이 같은 보도에 대해 조국 전 장관은 정경심 교수는 해산된 블루펀드 문제를 담당하는 법무법인의 변호사로부터 펀드 청산 이후 통지를 받았다. 요지는 블루펀드 해산 보고에 적혀있는 자산은 회수할 수 없을 것으로 판단한다이다. 내가 기자들의 질문에 일괄 답한 대로 사실상 영원이라는 것. 기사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 액수의 현금이 내 가족의 통장에 꽂히지 못하게 되었다. 라고 조선일보를 향해 사실관계를 재확인시키며 이런 식의 얼치기 보도에 대해 하나하나 따박따박 중단 없는 조치를 강행할 것임을 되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검찰개혁과 조국 대전의 작가인 김두일 차이나랩 대표가 불과 한 달 전까지 언론에 자주 보도되던 옵티머스 관련 기사가 지금은 사라졌더라며 여전히 청와대와 연결 지으려는 가짜 기사들 말고는 간단한 단신 형태로 보도만 되고 사람들 관심에서 점점 옵티머스는 사라지고 있다며 강조했습니다. 더구나 지난주 초에 옵티머스의 자금 오억 원이 당시 수사팀이던 중앙지검 로비를 위해 사용되었다는 진술까지 나왔는데 이 내용을 보도한 곳은 서울신문밖에 없었다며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에서는 옵티머스가 실질 지배했던 선박부품 제조사 해덕 파워웨이 이모 전 대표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과거 자신이 고소된 사건을 무마시키기 위해 오억 원을 카지노에서 현금 세탁한 후 검찰 로비용으로 사용했다는 진술을 확보했다. 이렇게 서울신문에서 단독으로 유일하게 보도를 해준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었지만 내용 자체는 두루뭉술한 보도인지라 내가 파악하고 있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본다. 참고로 모두 보도가 된 내용들이고 나는 이것을 종합해서 약간의 추론을 가미시켰다. 서울신문 기사에 나오는 이모 대표는 옵티머스 계열사 몇 곳을 소유했고 옵티머스의 주요 주주인 이동열이며 그는 밀양 신동파의 조직원 출신이다. 어떻게 조폭 출신이 금융회사의 주주이자 계열사 몇 곳을 거느린 재력가가 되었는지 일단 궁금하다. 해덕 파워웨이는 선박부품 제조회사로 이천십육 년에만 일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한 건실한 회사인데 옵티머스의 고문이던 박모 씨와 이동열에 의해 무자본 엠앤에이를 당했다. 무자본 엠앤에이라는 것이 말 그대로 외부에서 돈을 끌어와서 회사를 인수한 뒤에 회사의 돈과 알짜 자산을 팔아 돈을 갚고 작전 세력들이 주가로 한탕 해먹는 식으로 회사를 부실하게 만드는 매우 악랄한 방식의 엠앤에이를 말한다.
여기에는 통상 전주 선수들이 붙고 전관 변호사 플러스 검찰과 금융관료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조폭도 참여한다. 이동열과 박모 씨는 투자자들에게 지분 분할을 약속하고 돈을 끌어왔는데 막상 해덕 파워웨이를 인수한 뒤에는 주주총회에서 조폭을 동원해서 경영권을 독점했다. 당연히 지분 분할을 약속받은 투자자들은 화가 났을 것이다. 일단 이동열은 이 투자자들에게 이천십팔 년 팔월 무렵 서울중앙지검 강력부에 사기 혐의로 고소를 당한 상태였다. 그러자 이동열은 강남의 한 카지노에서 에이전트를 통해 오억 원을 현금화했고 검찰 수사관 출신 A씨를 통해 검사장을 지낸 전관 변호사에게 전했다는 것이 서울신문 기사의 내용이다. 상당히 중요한 기사인데 언론은 약속이라도 한 듯이 조개처럼 입을 다물고 있다. 이 오억 원의 성격은 서울중앙지검의 수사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로비 자금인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진술한 것이다. 참고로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은 윤석열이었다. 자, 그런데 몇 가지 팩트를 추가하면 이 내용은 더욱 흥미로워진다. 우선 해덕 파워웨이를 인수하는데 선수로 나선 옵티머스의 고문 박모 씨는 이천십구 년 오월 국제 피제이파 부두목 조규석에게 납치돼 살해당했다. 조규석은 말 그대로 청부폭력만 행사하는 조폭인지라 그에게 누가 사주했는지 제대로 보도가 되지 않았는데 조규석은 검찰 수사에서 박모 씨에게 현금 십억 원을 빌려주었는데 갚지 않아서 우발적으로 살해했다 라고 진술했다. 그런데 사망한 박모 씨의 유족들이 이 수사 결과에 반발, 새로운 진술을 했는데 뜻밖의 사실들이 밝혀진다. 우선 옵티머스의 고문이자 큰 돈을 움직이던 박모 씨가 조규석에게 돈을 빌린 것이 아니라 조규석이 박모 씨에게 돈을 빌렸다는 것이 실체적 진실이다. 때문에 조규석이 박모 씨를 청부 살해한 직접적인 계기는 채무 면탈을 위해 살인을 한 것이라는 게 유족들의 주장인데 이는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 아울러 유족들은 옵티머스와 관련한 살인이라는 추가적인 주장을 했다. 그 증거로 박모 씨가 보유하고 있던 해덕 파워웨이 주식 육백칠십만 주를 옵티머스 김재현 대표에게 위탁했다는 내용의 수령증도 제시했다. 이런 구체적인 정황과 증거를 가지고 사망한 박모 씨의 동생 A씨는 해당 내용을 증명할 수 있는 입금 내역과 차용증까지 함께 검찰에 제출하고 고소를 했다. 조규석 뒤에 누군가 있다고 유족들은 보고 있는 것이다. 아울러 조규석 혐의에 대한 공소장 변경을 요청했으나 검찰은 이를 거절했다. 그리고 검찰은 이 사건을 조규석과 박모 씨의 채무 관계로 인한 살인사건으로 결론을 내리고 기소에서